안녕하세요. 짠! 짠세계입니다. 발전과제 all clear 생존기 4회차 RS기. 오늘 제가 creeper farm을 만드는 방법을 인터넷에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creeper farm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야, 정글나무 크다란 거 올라가서 개줍시다. 갑자기 떨어져. 뭐야? 앵무새. 망원경으로 앵무새 쳐다보는 거 있는데? 이거 씨앗으로 얘 길들일 수 있나? 되고요. 자, 한번 가봅시다. 위로 올라가 줍니다. 아, 이거 설치를 어떻게 한 거야? 제 스타일 몬스터 팜으로 좀 만들어 볼게요. 상자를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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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그 위에다가 hopper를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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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오케이. 대각선 방향으로 블럭을 쌓아주세요. 굳이 대각선으로 안 해도 될 것 같아. 원래 하던 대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물가 쪽 천장은 설치하지 말고 trapdoor를 설치를 해라. Creeper farm 완성. 과연 얼마나 나올지 한번 봅시다. 스켈레톤이 나왔네요. 아, 이거 creeper farm이라며 인터넷 보고 안 따라해서 그런가? 뭐 오히려 좋아. 상대적으로 그래도 creeper가 좀 많이 나오네요. 오케이, 이제 걱정 없이 겉날개 사용할 수 있겠어. 앵무새 바라보기 한번 합시다. 앵무새 어디 갔지? 무새야. 무새야. 어이구, 가버렸구나. 짹짹? 짹짹? 새인가? 지옥 가서 ghast 쳐다보자. ghast도 좀 데려와야 되니까 ghast 데려와서 잡으려면 이거 이 정도 사이즈여야 되나? 딱 된다. 이렇게 하면 ghast 데려올 수 있겠죠? 아, 출발! 뭐야. 여기는 왜 이거 사이즈가 작아? 이상하다. netherite를 먼저 좀 얻어볼까? 제가 네더에서 광질을 하면 이게 멀미가 나가지고 오늘은 그러지 않기를 간절히 빕니다. 나이스! 얍! 깊이 파묻힌 자네! 야, 곡괭이, 야, 잠깐만. 집에 가야겠는데? 4회차 분량이 조금 짧아서 영상으로 하려면 5회차랑 섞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주민농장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오늘 채팅이 조금 저기 문제가 있어서 화면에 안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다가 해야 이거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싹 날까? 해봅시다. 만들어 볼게요. 채팅창 나온다. 요, 반갑다 얘들아. 야, 있어 보이는 농장 완성. 문을 열어놓으면 이거 직업 하러 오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귀여워. 얘들이 크면 이제 여기 카트에 딱 태워가지고 얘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태워보자. 그렇지. 요렇게. 아유, 좋다. 갑자기 컸다. 자, 일단은 요렇게 주민 번식 농장 기가 막히게 깔끔하게 잘 만들었고요. 과녁 한번 만들어 볼까? 30m면 30블럭인가? 자, 여기부터 대충 이 정도면 되지 않나? 가운데 맞추면 되는 거잖아, 그지? 한 요쯤?
야, 왜 이렇게 안 맞아요? 이거 근데 바람 영향을 받나? 야, 손가락 침 묻혀봐. 이렇게. 얍. 아, 명중! 50m 이상 스켈레톤을 죽이세요. 스켈레톤 안 키우는데요? 저녁에 잡아와야지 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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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타임이야, 타임이야, 타임이야. 봐봐. 아, 얘들아, 너희끼리 싸우지 말고. 아유, 난리 났네. 그냥 난리 났어. 일단 잘까? 일어나자마자 보트 들고 바로 가서 스켈레톤을 나무 그늘 밑에서 숨쉬고 있던 그런 친구 없어? 어, 그렇지, 너. 타봐. 기다려, 너 딱 기다려. 야, 쟤 despawn 하나? 아, 이름표 매겨야겠다. <laughs> 넌 이제 despawn 못한다, 이 자식아. 설마 보트가 맞아가지고 보트가 부러지는 일은 없겠지? 여기다가 테스트 먼저 해봐. <gasps> 저 친구만의 집을 하나 만들어줘야겠어요. 어딜 겨나와. 어? 아니, 맨주먹 두 방에 갔다고? <laughs> 분노의 불꽃펀치. 자석석, 우리 자석석의 나침반 한번 저거 합시다. 제가 자석석을 여기다가 해놓고요. 짠! 집으로 이끌려가네. 요렇게 해놓으면 제가 겉날개 타고 어디로 날아가든 이쪽을 가리키는 거잖아. 그럼 이거는 항시 가지고 다니도록. 짜잔! 금갑옷을 안 입은 상태로 피글린에게 금을 던져주면 아까 그 발전과제가 깨진다고 하는데요. 얍. 야, 반짝반짝 눈이 부셔. 이제 저는 ghast 얼굴 찍으러 갑니다. 바스티온. 내가 저거 했던 바스티온인데? 근데 안에 상자를 제대로 턴 건 아니라서 저거 맛있겠다. 쇠네. 쇠네 그거 있는디? 그냥 쇠네 한 방 쏴봅시다. 자, 장전. 아, 몰라. 부러진 화살. 이쯤 되면 ghast 한 마리 정도 날아다닐만 하다. 찾았다! Ghast! 여기 보세요. 풍선인가? 썸네일, 썸네일. 어디 갔니? 아니, 그냥 그렇게 사라진 거야, 그렇게? 아, ghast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나와주세요. ghast님. 억까 덩어리라 해서 삐진 거라고? 아, 쑥스러워한다고? 아, 내가 또 그런 배려심이 없었네. 미안하네. 라고 할 줄 알았냐? 쑥스러워서 화염구까지 뱉는다고요? 오, 나왔다. 아, 예. 짠. 리스폰 정박기. 우는 흑요석이 내가, 여기 있다. 만들어 봅시다. 4, 4, 4. 이거 근데 어떻게 쓰는 거야? 발광석을 계속 넣으면 되는 거야? 나 이거 터지는 거 알고 있거든? 자식아. 이거 뭐야? 발광석을 넣으라고? 오, 뭐야? 목숨 충전. 뭐야, 그냥 터지고 없어져? 파괴력이 괜찮은데? 이거 저거 할 때 찾아 써야겠다. 물고기를 잡으세요. 낚싯대 없이. 요요요요요요요요. 요. 자, 이 대신 잇몸으로. 얘는 이제 필요가 없어요. 안녕히 가세요. 낚시를 한번 할까요? 집 앞에서 낚시할 수 있는 이런 즐거움. 이런 집이 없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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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가만! 강태공이 세월을 낚듯 진짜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해가. 다음번에는 또 다른 목표를 잡고서 발전과제 all clear를 향해서 열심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그럼 유바!